언론인권센터 후원의 밤 릴레이 인터뷰 정준희 교수님.
저는 한양대학교 언론정보대학 정보사회 미디어학과 겸임교수로 있는 정준희라고 합니다. 저희 때는 제가 들어온 학과가 지금은 언론정보학과지만 예전에 신문학과라고 불렸는데요. 그 당시가 이제 신문방송학이 굉장히 인기가 좋을 때였었어요. 이제 민주화 되는 시점이었고 그만큼 미디어 폭발 시대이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기자가 된다거나 PD가 되기 위해서 신문방송학과를 간 건 아니었었고요. 사회 현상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 그 전반적인 사회 변동에서 미디어가 차지하고 있는 역할이 굉장히 커 보여서 좀 새로운 학문 분야다라고 생각을 해서 시작하게 된 게 언론학의 길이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는 이제 기자가 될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이른바 이제 취재와 보도 행위로서의 언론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객관적 관찰자 입장을 유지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좀 넓은 의미로 보면 언론이라고 하는 건 자신의 말과 글을 통해서 세상과 소통하는 행위잖아요. 그거는 어차피 제가 학자로서 또는 다양한 지식인의 이제 임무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미디어에 노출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그거를 굳이 마다하진 않았던 그런 계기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막 유명하고 인기 있는 사람인 것 같지는 않고요. <laughs> 일반적인 이제 보통의 분들이나 보통의 학자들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대중과 좀 더 가까이 가 있는 정도는 느껴지긴 해요. 제가 가끔 이제 강의나 특강 같은 것들을 하게 되는 일들이 있는데, 제가 썼던 용어를 쓰시는 분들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신문 방송학 자체에 관심을 가진 건 아니었었는데 언론이나 미디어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졌고, 전공 분야를 넘어서 미디어에 대해서 좀 많이 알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이제 저하고 이제 소통하고 싶어 하시는 것들을 보면서 그런 게 이제 대중하고의 접점이 좀 많이 늘어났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계기죠. 일단 윤여진 이사님이 개인적으로 제가 잘 알고 지내던 선배님과 부부관계라는 사실을 제가 <laughs> 유학 갔다가 <laughs> 우연한 기회에 이제 저희 그 친목 모임에서 오셔가지고 이제 인사를 드리게 됐고, 그 당시에 아마 윤여진 이사님 언론인권센터 활동을 아직은 시작하지 않고 잠시 뒤에 시작하시는 아마 시점이셨을 텐데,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 이제 저를 초청을 해주셨죠.
음. 아. <laughs> 오. 아. 아하. 음.
그래서 정책위원회의 정책위원을 몇 년 정도 맡고, 여러 가지 특강이라든가 이제 이런 프로그램 같은 것들이 있어서 저도 이제 일종의 사회 실천 활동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각별한 관계를 맺었었던 그런 계기가 있습니다.
그 언론인권 특강 그래가지고 이제 했었던 여러 가지 일들이 물론 기억에 남는데요. 그것과 함께 남는 건, 그것도 꽤 오래전에 한 5, 6년 된 일인데, 보통 연말에 워크숍 비슷한 것들을 하세요. 한 번은 저기 우이동에서 워크숍을 하신 적이 있거든요. 그때 이제 변호사님들하고 여기 이제 이사님들하고 정책위원들하고 해가지고 모여가지고 했는데, 그때가 옛날 MT 생각이 나서 <laughs> 여기서 MT 생각은 약간은 이른바 그렇게 화려하지 않은 분위기 있잖아요. <laughs> 왠지 막걸리 냄새 날 것 같은 어두컴컴한 그런 분위기에서 사실 20대가 아닌 40, 50대 되시는 분들이 한 20년 정도 비슷한 모습을 앉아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새록새록 좀 새로웠다. 일단 첫 번째로는 되게 반가웠고요. 왜냐하면 기존의 언론인권센터는 상대적으로 점잖고 살짝 소극적인 그런 면들이 좀 있었어요. 주로 피해 구제 활동에 이제 주력해서 내실 있는 활동을 하지 바깥으로 막 크게 막 이슈 파이팅을 해가지고 존재를 알리는 그런 방식으로 많이 하지는 않으셨었거든요. 근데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이슈에 적절한 논점을 가지고 사회적인 발언을 하고, 그게 이제 참조가 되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런 의견들이 있구나라고 참조하게 만드는 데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로는 시민단체들이나 또는 노조나 이럴 때 성명서를 많이 내는데 그 성명서가 지나치게 격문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토항서 격문처럼 막 되게 분노에 찬 언어로 예전에 이른바 운동권 언어적인 그런 모습이 너무 좀 잔여물이 많이 남아있는데, 언론인권센터가 내는 그런 논평은 말 그대로 격문이기보다는 실제로 제대로 된 논설에 가까워서 그게 뭐 지식인의 입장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적절한 시민적 감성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분명히 너무 흥분하지 않고 문제를 짚어주는 이런 면에서 굉장히 괜찮은 방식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여담이지만 저희가 이제 논평을 작성하는 팀이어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네요.
예, 예.
<laughs> 이렇게 칭찬을 드릴 게 사실 많지는 않다 보니까 너무 뿌듯하고 너무 행복한 <laughs> 순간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제가 잘못하면은 막 지뢰를 밟을 뻔했네요.
<laughs> 비판도 달게
<laughs>
예, 네.
받겠습니다.
논평팀 파이팅!
다들 되게 중요한 영역이라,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던 내실 있는 그런 활동에 해당하기 때문에 다들 훌륭한데, 저는 아무래도 청년 미디어 인권교육이 가장 좀 빛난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게 요즘에 있어서 청년 내지 청소년들이 미디어를 굉장히 잘 쓰지만 미디어의 인권 개념이 굉장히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뭐 요즘 미디어 literacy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어쨌든 그 입구 자체를 굉장히 잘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결과로 또 많은 분들이 실제로 이제 활동가가 되시거나 아니면은 시민단체 투신하시거나 또는 여기서 받은 에너지를 가지고 좀 더 많은 공부를 하거나 다른 일들을 하는 그런 경우들을 많이 보기 때문에 그래서 새로운 인력들과 함께하고 그들이 이제 이렇게 이런 언론 인권에 관련된 활동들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 이 언론인권센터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 언론 인권이라는 개념을 쓴 건 굉장히 낯선 일이었었거든요. 그냥 대부분 다 그냥 인권이라고 그러죠. 언론 인권이라는 표현은 잘 안 쓰는데, 그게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이른바 언론 개혁 운동이라든가 언론 민주화 운동이라든가 이런 데서 좀 새로운 줄기를 만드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됐거든요. 그리고 이제는 기본권적으로 이제 언론 문제를 생각해야 된다라는 그런 태도도 많이 만들어냈고요. 근데 저는 이 인권 개념을 좀 더 잘 만져서 현대화시켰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인권 개념이라는 게 세계적으로 근대 사회가 만들어진 이후로 가장 잘 정립된 개념 중에 하나가 인권 개념이에요. 그리고 민주주의의 어떤 진척 정도를 바라보는 것도 바로 인권 개념에 대한 수용 수준에 의해서 바라보게 되는데, 문제는 이 인권 개념이 아직 물론 그 수준에도 이르지 못한 반민주적 국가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점은 분명히 있는데, 약간은 지나치게 너무나 이상화된 측면들이 좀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누군가의 인권을 보호하고 보장하기 위해서 누군가의 인권이 사실은 제약되는 일들을 굉장히 많이 겪는데, 이게 인권 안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데, 대표적으로 언론중재법 개정 과정에서 나타났던 문제에서 언론 자유를 그렇게 강조하는 게 어떤 기본권적인 개념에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지만 언론 피해자의 인권은 어떻게 되는 거지? 라고 했을 때 이제 어떤 이익의 문제를 제대로 좀 살펴봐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논의들이 너무 많았잖아요. 왜냐하면 정작 스피커들은 여전히 언론이기 때문에 자신들이 향유해야 될 권리가 마치 다른 사람들이 누려야 될 권리에 비해 상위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취급되는 경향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언론인권센터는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다른 목소리를 내왔다라고 저는 믿지만, 이 인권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을 어떻게 언론과 접목시키면서 현대화시킬 것이냐, 그리고 우리가 인권 감수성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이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도그마적이지 않게 좀 부들부들하게 만들어서 현실성을 훨씬 더 높이는 일들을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라고 하는 게 들어가니까 이게 상당히 좀 촉촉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네. <laughs> 괜찮습니다.
근데 너무 촉촉하지는 않게 가려고 되게 노력을 해보는데, 굳이 말하면 이제 같이 걷는 자라고 말하고 싶어요. 다른 말로 동반자라고 할 수도 있을 텐데, 같이 걸어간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언론인권센터는 제가 지금 예전만큼 이제 가까이서 활동을 하지 못하지만 늘 저쪽에 있어주고, 그다음에 저도 이쪽에 있으면서, 하지만 걸어가는 길들은 같은 길이다. 당장의 위치는 되게 다를 수 있어도 이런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같이 걷는 자로서 같이 걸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언론인권센터와 함께 물보라를 일으킬 서퍼가 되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음.